마블의 최고 부자 히어로 하면 떠오르는 인물에 아이언맨이 있다면 디씨에는 배트맨이 있죠. 오늘은 배트맨 대 슈퍼맨, 저스티스 리그 스나이더 컷에 나왔던 디씨 유니버스의 억만장자 히어로 배트맨의 저택과 그 인테리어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 집은 잭 스나이더가 감독한 영화 배트맨 대 슈퍼맨에서 처음 등장하는데요. 영화 속 배트맨이 원래 살던 유명한 저택 웨인 매너가 불에 타면서 다시 이주하게 된 호숫가 앞에 있는 집입니다. 잭 스나이더는 이 영화가 개봉하기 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것은 우리가 판스워스 하우스를 기반으로 처음부터 지은 브루스 웨인 하우스입니다. 라는 말과 함께 이 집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 판스워스 하우스는 일리노이주에 있는 바우하우스의 거장 미스 반 데어 로에의 건축물입니다. 당시에 건축 언론에서 찬사를 받은 건축물로 모더니스트 스타일의 걸작으로 계속해서 폭넓은 평가를 받았고, 올해 뉴욕 타임즈에서는 이 건물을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가장 중요한 건축물 스물다섯 개 중 하나로 선정했습니다. 지금은 역사 보존을 위한 내셔널 트러스트가 소유하고 있는 국가사적지로 지정되어 천장에서 바닥까지 통유리로 되어 있는 벽과 바닥에서 한층 올라와 있는 디자인이 특징인 건물입니다. 잭 스나이더 감독이 이 건축물을 모티브로 직접 지었다고 말한 것처럼 상당히 유사한 디자인인 걸 볼 수 있는데요. 판스워스의 집은 판스워스가 여성인 것을 고려하여 좀 더 밝은 색 위주의 건축물인 반면 배트맨의 집은 전체적으로 어두운 집이었습니다. 호수 앞에 지어진 이 집은 잭 스나이더 감독 특유의 어두운 영화 분위기로 영화 속에서는 내부 인테리어와 가구가 자세히 보이지는 않았는데 이천십육 년 구글맵스와 워너브로스가 협력하여 배트맨의 집을 둘러볼 수 있는 구글맵스 투어를 진행해서 내부까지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었습니다. 영화 속에서 자신의 초능력은 부자라는 것이라고 말했던 것처럼 상당한 고가의 모더니스트 디자인의 가구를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거실의 소파는 비앤비 이탈리아의 찰스 소파입니다. 비앤비 이탈리아는 이탈리아의 하이엔드 리빙 브랜드로 천구백육십육 년에 설립되어 최초로 소파에 폴리우레탄 폼과 스틸 프레임을 사용한 회사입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이탈리아 고품질 원자재를 사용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찰스 소파는 영국의 왕립예술학회로부터 왕실 산업 디자이너라는 칭호를 받은 안토니오 시터의 디자인으로 컨템포러리 디자인의 아이콘과 같은 소파입니다. 이 소파 앞에 있는 커피 테이블도 비앤비 이탈리아에서 재생산하여 판매 중인 알란다 커피 테이블로 세계적인 이탈리아의 건축가이자 디자이너인 파올라 피바의 디자인입니다.
거실의 다른 각도에서 보면 더 잘 보이는 이 의자는 앞서 말씀드린 이 집의 모티브가 된 판스워스 하우스의 디자이너 미스 반 데어로에가 디자인한 바르셀로나 체어입니다. 이전 공공칠 편에서도 나왔던 체어로 이 녹색 가죽은 현재 바르셀로나 체어를 판매 중인 회사 놀에서 영화를 위해 맞춤 제작한 색상입니다. 복도 쪽엔 이 체어와 같은 컬렉션 바르셀로나 daybed도 있습니다. 그의 디자인은 다이닝 공간과 사무 공간에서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배트맨이 식탁에서 쓰는 의자와 사무용 책상에서 쓰는 의자 또한 놀에서 판매 중인 브루노 체어입니다. 이십 세기 디자인의 아이콘과 같은 체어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그의 또 다른 건축물 빌라 투겐트하트를 위해 만들어진 체어입니다. 배트맨의 침실 앞에도 그의 유명한 디자인 중 하나인 엠알 컬렉션의 엠알 Adjustable Chaise Lounge도 있었습니다. 다시 다이닝 공간으로 돌아오면 이 테이블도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데요. 르꼬르비지에, 피에르 자넬의 샬롯 페리앙이 만든 디자인으로 엘씨 시리즈 중 하나인 엘씨 식스 테이블입니다. 다리와 테이블 상판이 분리되어 보이는 디자인과 날개가 위아래로 두 개인 비행기의 날개를 지탱해주는 부분에서 영감을 받은 타원형 기둥의 다리가 특징입니다. 현재 까시나에서 판매되고 있는 모델은 르꼬르비지의 색상 팔레트로 칠해진 스틸 베이스를 특징으로 하며 상단은 유리, 목재 또는 흰색, 검은색 대리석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는 그릇은 칠십 년의 역사를 가진 이탈리아 리빙 브랜드 까르텔에서 판매 중인 문입니다. 이름 그대로 달의 표면과 닮은 디자인의 그릇으로 이탈리아 유명 디자이너 마리오 벨리니의 디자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집에서 유일한 램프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집안의 유일한 램프로 세르주 무이 램프가 있었습니다. 배트맨 집의 어두운 분위기에 맞춰 펜던트 조명은 의도적으로 설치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세르주 무이 램프는 모든 램프를 프랑스에서 장인이 직접 손으로 만들어서 램프마다 스탬프가 찍혀있고 번호가 매겨져 있다고 합니다. 세 개의 조명이 연결되어 있는 이 three arm floor lamp가 천구백오십삼 년에 먼저 디자인되어 세르주 무이가 유명해지게 됐다고 하는데요. 이후로 펜던트 램프, 테이블 램프, 벽 램프 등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 집에서는 세르주 무이의 three arm floor lamp, one arm floor lamp, tripod desk lamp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배트맨 브루스 웨인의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모던하면서도 배트맨의 느낌을 잘 살린 집 지하에는 사실 배트맨의 지하 작업실 배트케이브도 숨어 있었습니다. 이 영화의 감독과 세트 decorator, 프로덕션 디자이너가 얼마나 많은 신경을 썼는지 느껴지는 공간이었습니다. 다른 궁금하신 영화 속 가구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